제구 장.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에서 붙잡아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내릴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요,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는 땅을 만져 녹게 하사 거기 거주하는 자가 애통하게 하시며 그 온 땅이 강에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낮아지게 하시는 이요, 그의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며 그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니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아모스 구 장은 아모스가 본 마지막 다섯 번째 환상입니다. 구 장 일 절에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이사야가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보았던 것처럼 아모스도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모스가 바라본 하나님은 모든 곳에 임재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사 축복과 보호를 공급하시는 분임과 동시에 심판과 파멸을 주시는 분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 장의 표현처럼 하나님은 성전 기둥을 쳐서 무너져 내리는 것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죽게 할 것이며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고 어느 누구도 도망가지 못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도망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표현에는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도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을 구 절과 십 절에서 정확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구 절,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을 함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십 절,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구 절에 이스라엘 족속, 십 절에 내 백성 중에서 우리도 결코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 절 말씀처럼 설마 나에게 이런 심판이 임하겠어, 설마 화가 미치겠어 하며 안일한 태도로 죄에 머물러 있는 모든 죄인은 결국 칼에 죽으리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러한 심판의 형태도 우리가 주목해야 되지만 우리가 사실 더 주목해야 될 심판의 형태는 따로 있습니다. 어제 보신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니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모스는 새로운 종류의 기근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말씀의 기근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지침의 말씀들이 절실히 필요한데 하나님 그 어떤 말씀도 지침도 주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양식이 부족하고 물이 부족한 것보다 더욱 치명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예 모든 것에 침묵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가장 큰 축복은, 즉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보는 일일 것입니다. 그분의 얼굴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영광, 은총, 평안함이 가장 큰 축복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당신의 얼굴을 반대쪽으로 돌리신다는 것입니다. 부모인 저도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몇 번을 얘기해도 듣지 않을 때 최후의 통첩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아빠는 더 이상 너랑 말 안 해. 하나님과의 대화인 기도에 대한 많은 정의들, 이야기들이 있지만 사실 기도는 나의 요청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 죄로 인해 하나님 스스로가 본인의 얼굴을 가리신다면, 그로 인해 더 이상 가르침과 인도하심을 받지 못한다면 우리가 어찌 작은 죄에 대해서도 안일하게 생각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침과도 같은 말씀이 더욱 절실하게 필요할 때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급변하는 세상 자체가 진리를 더욱 왜곡시키고 이 왜곡된 진리를 너무나도 쉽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유행처럼 번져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진리를 어떻게 전파하고 진리가 더 큰 세력을 얻어 세상 가운데 뻗어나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이 진리를 어떻게 사수할 수 있을까? 이 진리를 세상 가운데 어떻게 하면 빼앗기지 않을까의 문제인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쟁점은 상대적인 것과의 싸움일 것입니다. 세상은 유일무이한 진리는 없다고 말합니다. 모든 것이 취사선택 가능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말씀은 다른 것들과 섞이지 않을 때 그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똑바로 볼 수 있으며, 기독교 신앙의 핵심 요소는 세상이 말하는 개인적, 상대적, 주관적인 일반의 많은 신념들과는 절대적으로 차별되어 말 그대로 진리임을 드러나는 것에 있기 때문에 결코 타협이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없으면 우리는 평생 세상의 잡다한 것으로 끌려다닐 수밖에 없음을 인식해야 될 것입니다. 세상은 상대주의와 다원주의를 주장하면서 기독교를 배타적인 종교, 이기적인 종교라고 외치면서 참 진리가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유 때문에 진리가 참 진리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배타적이기 때문에 참 진리라고 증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이란 본질상 배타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참 신이라면 다른 신들은 거짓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존재하거나 존재하지 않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거나 거짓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거나 아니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둘 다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의 진리가 배타적이라고 혹은 거짓이라고 말하는 것은 오히려 진리의 말씀이 참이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이 주는 영향력과 참된 열매와 경험의 부족 등 이것을 입증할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근거 없는 주장을 외치고 있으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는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기독교 신앙이 진리인 줄은 늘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진리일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이 진리의 말씀에 대해 물론 단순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지만 그렇다고 무턱대고 믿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한 우리의 진리 주장이 강할수록 그만큼 우리의 입증도 당연히 강해야 된다고 확신합니다. 이 주장이 참이고 진실이며 여전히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내 스스로 확인하고 증명할 수 있도록 하나부터 열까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시도하고 이에 대한 답을 내놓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진리의 말씀에 도달하여 그것을 입증하고 이해하고 드러내는 것에 대한 분명한 한계점은 있을 수 있으나 이런 과정이 있을 때만이 하나님에 대한 이해 수준이 더욱 깊어짐과 동시에 우리의 믿음도 함께 성장하기에 이 과정은 충분히 필요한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주님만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사실을 믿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진리임을 확신하는 이유는 우리가 실제로 알고 있는 참 지식이며 곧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가 경험하는 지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에 대한 의심과 갈등이 있다면 이에 대한 해답은 한 가지 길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진리에 대한 해답은 오직 진리로 답하는 길밖에 없음을 말입니다. 우리의 인격이 진리를 만날 때, 이 진리의 뿌리를 내릴 때 믿음은 그 진리를 먹고 자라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모스 구 장의 마지막 이스라엘의 회복의 환상을 하나님은 파종하는 자와 씨 뿌리는 자로 비유하고 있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마지막 십오 절 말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진리라는 생명의 씨가 내 삶에 깊게 뿌리 내리게 되면 잎이 자라나고 열매를 맺기까지의 과정 속에서 참 진리에 대한 갈등의 비바람, 의심의 비바람을 맞더라도 이 모든 과정을 잘 참고 견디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풍성한 열매로 회복시키시겠다는 말씀처럼 저는 들립니다.
십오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심으리니. 이 약속은 아모스가 처음 선언했던 말씀을 뒤엎는 말씀이며 전혀 다른 역전된 모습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가 전혀 놀랍지 않게 여기는 이유는 지금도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 즉 역전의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새벽에 함께 기도할 공동기도 제목은 교회 부흥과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 말씀이 부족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외면하심 속에, 침묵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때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침묵 속에서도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 말씀 가운데 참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 진리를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 진리가 살아있음을 입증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수많은 영혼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지 못한 영혼들 많습니다. 주님께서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사 구원하여 주시고 교회가 이 구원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은혜로 세워 주시옵소서. 세우신 주의 사자 목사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시고 그 귀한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